정말 다양한 것도 많이 했었는데 솔직히 이것만큼 쉽고 초보자 분들도 할 수 있는 게 저는 이거밖에 없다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솔직히 뭐 월 1,000만 원까지는 아니더라도 한 달에 월 100만 원 정도 부업으로만 벌어도 조금 넉넉하시겠다. 오늘 영상만 정말 잘 따라 하시면은 월에 1,000만 원 아니더라도 그냥 100만 원 정도는 벌어 가실 수 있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유튜브에서 한 번도 들어보신 적이 없을 그럴 내용일 겁니다. 네, 안녕하세요. 02년생 김주현이라고 합니다.
오늘 부업 소개해 주시려고 나오셨는데 대학생 신분으로 이 부업을 하셨던 거예요?
네, 대학생 신분을 열심히 했었습니다.
직장인들도 하실 수 있는 거예요?
네, 직장인 분들도 하실 수 있고, 제가 놀랐던 경험이 한 60대 분이 아내분이랑 같이 하시는 걸 봤는데 그분들도 성과를 내셨고, 솔직히 이것만큼 쉽고 초보자 분들도 할 수 있는 게 저는 이거밖에 없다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오늘 소개해 주실 부업으로 얼마 정도를 벌으셨었나요?
제가 21살 후반 때 한 2천만 원 정도 벌었던 것 같고, 그 다음에 작년 22살 때는 한 4천만 원 정도를 벌었던 것 같습니다.
제일 빨리 성과 내시는 분들은 어느 정도 걸리는 것 같으세요?
정말 빨리 성과를 내신 분들 중에서는 하루 만에 수익이 나셨던 분들도 계셨고, 네, 진짜 하루 만에.
하루요? 어떤 부업인지 좀 궁금해지는데 그럼 오늘 어떤 부업 소개해 주실 건가요?
저는 온라인에서 레고 부업으로 돈 버는 방법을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우리가 어렸을 때 갖고 놀던 그 블럭 레고 말씀하시는 거 맞으세요?
네, 맞습니다. 그 장난감 맞아요.
그걸 어떻게 돈을 번다는 말씀이신 거예요?
네, 레고 중에 매니아들이 좋아하는 제품들이 정말 많은데, 그런 제품을 뭐 중고나라, 번개장터, 당근마켓 이런 곳에서 구매를 하신 다음에 크림이라는 사이트에서 판매를 하시고 돈을 버시는 그런 방법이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레고 중에 단종됐거나 인기 많은 레고 제품들을 뭐 예를 들어 당근마켓에 누가 레고 판다고 올리면 그걸 내가 사서 올려서 파는 거예요?
네, 그런 식으로 위탁 판매랑 좀 비슷하다고 보실 수도 있습니다.
크림 사이트라고 하셨는데 좀 생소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아, 맞죠. 크림 사이트는 이제 다양한 분야의 한정판들을 거래하는 그런 사이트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뭐 그런 거를 모으시는 분들이 이용하시는 무조건 정품만 유통이 되고 그런 사이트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 그럼 시중에서 조금 구하기 비교적 힘든 제품들을 위주로 거래되는 사이트인 거예요?
맞습니다.
쿠팡이나 네이버에서 살 때랑 뭐가 다른 사이트인 거예요?
아무래도 쿠팡이랑 네이버에서는 솔직히 가품이 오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이제 크림은 그럴 일이 절대로 없는 게, 일단 검수를 무조건 한번 빡세게 하기 때문에 가품이 올 일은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른 사이트에 비해서 프리미엄이 좀 많이 붙는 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크림이란 사이트에서 검수를 해준다는 말씀이신 거예요?
맞습니다. 제가 뭐 물건을 지금 거기다가 보내버리면은 거기에서 검수를 하고 구매자한테 넘어가기 때문에.
아, 그럼 소비자 입장에서는 가품을 구매할 염려가 없기 때문에 조금 더 돈을 줘서라도 크림이란 사이트에서 사는 거고요.
네, 맞습니다.
그러면은 레고를 아무거나 떼다가 막 팔면은 성과가 안 날 것 같거든요.
네.
크림이란 사이트에서 어떤 레고가 잘 팔리는지 어떻게 확인하는지.
네, 일단은 어떤 제품을 소싱해야 할지 먼저 조사를 하셔야 됩니다. 일단은 검색 탭에 들어가신 다음에 브랜드에다가 레고를 검색하시면은 정말 많이 뜨는데, 여기서 추천순을 남성 인기순으로 바꿉니다. 남성 인기순으로 바꾸는 이유는 아무래도 사시는 분들이 남자분들 위주가 많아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은 지금 맨 위에 있는 이 펫샵 거래가 972건, 그 다음에 뭐 이거는 거래가 120건, 거래가 400건, 이런 식으로 거래량이 많은 제품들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아, 그럼 여기에 지금 화면에 보이는 이 인기순으로 정렬된 제품들이 그런 중고거래 플랫폼에 올라와 있으면 그런 거를 구매해서 판다는 말씀이신 거죠?
네. 네, 만약에 가격을 비교해 보시고 가격이 괜찮으시면은 아무래도 거래량이 많은 것들 위주로 구매를 하셔야 돈이 물리는 일이 많이 없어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거래량이 많은 것들 위주로 한번 서치를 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조금만 여기서 부연 설명을 해드리자면은, 만약에 뭐 이런 제품을 보시면은 거래일이 지금 되게 뚝뚝 끊겨 있죠. 이런 제품들은 사실상 거의 안 팔린다고 보시면 편합니다. 그래서 방금 보여드렸던 것처럼 좀 거래량이 많은 것들 위주로 거래를 하시는 것을 저는 추천드립니다.
그러면은 이 화면에서 빨간색하고 초록색 이 가격이 뭔지 잘 모르겠거든요. 내가 얼마에 소싱을 해와야 되는 거예요? 만약에 이런 상황이면?
이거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자면, 일단은 지금 여기 즉시 구매가가 28만 4천원이라고 되어 있는데, 제가 구매자 입장에서 가장 낮게 책정한 가격을 구매를 하는 게 이 즉시 구매가입니다.
내가 구매를 하고 싶은 사람이면은 28만 4천 원을 내면 바로 살 수 있다.
네, 바로 맞습니다. 그 다음에 만약에 제가 이거를 바로 팔아버리겠다, 이 구매자들한테, 그러면은 즉시 판매가가 26만 5천원이니까 이 돈을 받고 물건을 바로 팔아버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26만 5천 원이면 바로 팔 수 있다 이거예요?
5천원. 맞습니다. 즉시 판매가, 즉시 구매가는 별로 안 중요한 게, 이 즉시 판매가, 즉시 구매가 이거 두 개만으로 구매가 일어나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이거 보시면은 거래가 26만 5천원, 28만 3천원, 27만 8천원 이런 식으로 거래 가격이 다른 게,
아, 그러면은 즉시 구매가든 즉시 판매가든 그거랑 거랑 상관없이 실거래는 뭐 29만 원에도 일어나고 28만 원에도 일어나고 이런 식으로 달라지는 거네요.
네. 맞아요. 맞습니다. 네.
소싱을 그럼 구체적으로 어떻게 했는지 한번 예시를 보여주실 수 있을까요?
네. 보여드릴게요. 일단 이 제품을 보시면 모델 번호가 10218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 검색을 통해서 10228을 검색을 하시면은 이런 식으로 물건이 많이 나와요. 그래서 한번 중고고, 이렇게 중고는 구매를 하시면 안 되고 이런 미개봉 상품을 구매하셔야 됩니다.
아, 중고는 하면 안 되고 미개봉만 해야 되는 거예요?
네, 무조건 미개봉만 구매를 하셔야 돼요. 지금 이거 10218 보시면은 23만원이라는 가격에 지금 팔고 계십니다. 지금 얘가 23만원 정도면은 당장 여기다가 즉시 판매가로 26만 5천원에 팔아도 수수료 빼도 그래도 치킨값 정도는 지금 나오는 상태거든요. 그런데 저는 여기에서 조금 추천드리는 게, 저는 네고를 여기서 조금 더 합니다. 저라면 여기에서 지금 75059랑 75095 이 제품들도 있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한번 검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75059 이렇게 검색을 하시면은 얘는 지금 얼마 하냐 보시면 최근 거래가 54만원이에요. 그런데 지금 중고나라에는 45만원에 팔고 있네요. 그러면은 대략 한 7만원 정도 남는 것 같습니다. 근데 만약에 이거랑 이거 두 개를 같이 구매한다고 하면은 당연히 네고를 조금 더 해주겠죠. 그런 식으로 조금 더 추가로 손익을 보실 수가 있고, 마지막으로 75095 이것도 제가 한번 보겠습니다. 이거를 보시면은 최근 거래가가 38만 9천원에 하나 일어났네요. 거래일 6월 8일이고 39만원에 일어났는데 지금 중고나라에서 33만원에 팔고 있습니다. 저라면 이거 세 개 전부 다 구매를 할 것 같아요. 이렇게 세 개를 구매를 하면은 택배를 한 번에 보내기 편하니까 네고도 훨씬 더 많이 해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런 식으로 물건을 구매하고 팔고 이런 식으로 했었습니다.
당장 이렇게 시세 차익을 낼 수 있는 게 바로 보이네요. 좀만 검색해봐도.
그러니까 이렇게 바로 나올지도 저도 몰랐는데, 네, 이런 식으로 물건 이거 세 개 그냥 저라면 일단은 집으로 먼저 받은 다음에 그 다음에 물건 빠질 때까지 조금 기다리면서 물건 계속 보낼 것 같습니다.
물건 빠질 때까지 기다린다는 게 어떤 거예요?
아까 말씀드렸던 즉시 판매가가 있잖아요. 그런데 즉시 판매가에는 솔직히 팔기가 저는 너무 아깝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왜냐하면은 지금 방금 보시는 이 75095 이 제품이 즉시 판매가가 35만원인데 최근 거래가가 39만원입니다. 그래도 4만원은 더 이득을 볼 수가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라면은 39만원을 올려놓고 그래도 안 나간다, 그럼 즉시 판매가로 바로 뺄 것 같습니다.
일단은 약간 높은 가격에 올려다 보고 나가는 거 봐서 조금 가격 낮추고 이런 식으로.
네, 맞습니다.
아, 그럼 혹시 그 크림이란 사이트를 이용하려면 수수료가 어느 정도 되나요, 대략?
지금 수수료가 5,500원 플러스 수수료 4.4%입니다.
아, 5,500원은 기본으로 나가고 거기에 플러스 판매가의 4.4%가.
네, 네, 4.4%가 나가고 있습니다. 그거를 고려하시고 물건을 구매하셔야 역마진이 안 나기 때문에. 근데 이게 수수료가 따로 보실 필요가 없는 게 그냥 크림 앱 들어가셔가지고 그 다음에 가격을 한번 적어봅니다. 이런 식으로 하면은 정상 금액이 나와요. 만약에 제가 이 제품을 39만원에 판다고 쳤을 때 이런 식으로 한 다음에 즉시 판매가 35만 원을 39만 원으로 이렇게 고치면은 정상 금액이 나옵니다. 정상 금액이 39만 원이 아니고 여기서 수수료 다 뺀 다음에 36만 7,400원이 나옵니다. 이런 식으로 확인을 하시면은 역마진이 뜰 일이 없겠죠. 그렇기 때문에 거래를 하시기 전에 이걸 한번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아, 그냥 조회만 해보면 되네요.
맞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유명한 카페는 브릭나라라는 카페인데 여기는 사람이 22만 명 정도가 있습니다. 저는 여기를 정말 많이 이용을 했었고 여기에서 이렇게 물건을 사기도 하고 팔기도 하기 때문에 이 카페를 정말 많이 이용했었고, 그 다음에 브릭나라 말고 브릭나라에서 독립된 브릭동네라고 있습니다. 여기는 사람이 별로 없어요. 한 5만 명 정도 있는데 전체 글이 여기는 한 30만 정도 되고 여기는 한 100만 정도 되죠. 그렇기 때문에 좀 차이는 많이 나지만 이 두 개의 카페만 이용하셔도 충분히 가능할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또 인스타그램에 해외 유출 사이트도 많거든요.
유출된다는 게 어떤 뜻일까요?
그러니까 이제 아무래도 소식이 우리나라보다는 해외에서 먼저 나오기 때문에 해외 사이트에서 먼저 올라오게 됩니다. 근데 그게 인스타에서 먼저 올라와요.
아, 앞으로 발매 예정인 제품들이 스포된다는 말씀이신 거예요?
맞습니다.
인스타그램에서는 어떻게 봐야 돼요?
레고 leaks라고 이렇게 검색을 하시면 이 해시태그 따라 들어가시면 이게 전부 다 유출되고 있는 그런 제품들이거든요. 여기에서 많이 정말 유출이 되고, 그래서 저는 이런 거 그냥 팔로우 해놓고 열심히 보고 있습니다. 미래에 나올 레고들이 여기서 이미 유출이 되고 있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인스타에서.
그럼 여기서 예를 들어 어떤 레고가 딱 나올 게 스포가 됐어요.
네.
그러면 그 다음에는 어떤 행동을 하는 거예요? 네.
저는 예를 들어 뭐 스타워즈 같은 경우에는 이런 것들 만약에 나오게 된다 그러면 그 전 시리즈 것들을 조금 묵혀놓고 얘네 나올 때 같이 세트로 사람들이 구매할 수 있도록 그런 식으로 판매를 했었습니다.
아, 세트로?
네. 뭐 예를 들어서 얘네가 지금 쫄따구인데 얘네 대장이 있는 그런 다른 레고가 있으면은 그거를 미리 묵혀 놓는다든지, 왜냐면은 얘들이 출시가 되었을 때 대장이 필요하니까.
출시 예정인 제품의 연간 제품을 내가 갖고 있는 거예요?
맞습니다. 그런 식으로 미리 유출이 되는 것들 한번 본 다음에 그런 식으로 많이 했었습니다.
제가 그 시스템을 정확히 잘 몰라서 그런데 예를 들어 우리 집에 사놨어요.
네.
그 다음에 크림에다가는 39만 원에 팔겠습니다 라고 그 택배를 보내기 전에 입력을 해두는 거예요?
네, 맞습니다. 그런 식으로 입력을 해 놓으신 다음에 이틀 안에 택배를 보내야 돼요. 일요일은 불포함이고, 그런 식으로 택배를 보내시면은 거기서 물건을 받고 검수를 한 다음에 그 다음 날에 검수 합격이 뜨고 그 다음 날 이체가 됩니다.
그러면은 39만 원에 팔겠습니다 라고 입력을 해놨는데 구매자가 안 나타날 수도 있는 거예요?
네, 그런 경우가 있는데 사실 저는 그런 경우를 피하려고 좀 거래량이 많은 제품들로 구매를 하라고 말씀드렸는 거고 그렇습니다.
그럼 예를 들어 내가 54만 원에 팔겠습니다 라고 올려놔서 어떤 사람이 54만 원에 사겠다고 했어요.
네.
근데 내가 그냥 안 팔래 이렇게 되면 어떻게 돼요?
안 팔래 그렇게 되시면 바로 이제 페널티를 드시는데 그게 되게 세요. 한 10%? 그럼 한 54만 원에 했는데 54,000원 정도가 페널티로 나가게 됩니다.
헉? 안 판다고 하면 돈을 내야 되는 거예요, 내가?
맞습니다.
아, 그거 조심해야겠네요.
맞아요. 그래서 물건 없는데 올리시는 건 조금 저는 비추드리는 게 되게 심장 쫄려가지고.
<laughs> 그럼 이거 하셨던 분들 중에 좀 나이 많으셨던 분들도 계신가요?
네, 제가 그 레고 오프라인으로 진행을 할 때 나이가 좀 있으신 분들이 많이 나오셨어요. 그 중에서 기억에 남는 분이 한 60대 남자분이셨는데 그분이 처음에는 건기식 사업을 막 공부하시고 프로그램도 사신다고 500만 원인가 몇 천만 원을 날리셨다고 저한테 말씀해 주셨어요. 그래서 진짜 지푸라기 잡는 심정으로 resell 검색하다가 저를 택해서 그렇게 들어오셨다고 했는데, 그래서 그분이 저한테 배우시면서 진짜 수익도 나고 하니까 그분 뭐 와이프 분이랑 같이 저를 막 레고 선생이라고 부르시면서 열심히 그때 만나서 저한테 수업도 듣고, 제가 그때 뭐 리뷰 하나 써달라고 부탁드렸는데 너무 좋아서 리뷰 써주기 싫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
다른 사람들도 들을까 봐요?
네, 다른 사람들도 들을까봐.
레고 말고도 명품도 파신다고 알고 있는데,
아, 네. 네, 저는 resell이라는 게 카테고리만 다르고 그 하는 방향 똑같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방금 보셨던 것처럼 레고 파는 것처럼 똑같이 팝니다. 근데 이제 중고 제품 같은 경우에는 크림에다가 팔면 페널티가 먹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 중고 명품은 뭐 번개장터에서 구매를 해서 다시 번개장터로 팔고, 뭐 중고나라에서 구매를 해서 중고나라에서 팔고, 당근마켓에서 구매해서 뭐 번개장터에서 팔고, 이런 식으로 물건을 팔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만약에 크림에서 팔 경우에는 새 명품으로 구입을 해서 판매를 해야 되는 거네요?
맞습니다. 무조건 레고도 마찬가지고 무조건 새 제품들만 보내셔야 됩니다.
대표님에 대해 더 자세하게 알려면 어디를 가면 좋을까요?
일단 저는 큰몽에서도 활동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제가 따로 개인 홈페이지도 있어요. 거기로 오셔서 얼마든지 문의를 주셔도 괜찮습니다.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분들이 저는 정말 진심으로 잘 되셨으면 좋겠고, 솔직히 저는 이 영상 끝까지 보신 것만 해도 정말 대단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은 솔직히 이런 영상 재미없어서 보기 싫잖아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기까지 보셨다는 거에 대해서 응원합니다.